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동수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의 혐의 사건이죠. 다음 달 15일 날 공직선거법 1심 판결과 열흘 뒤인 25일에는 이중교사 1심 판결이 나올 예정인데요. 자, 이런 상황에서 이제 자꾸 날짜가 다가오다 보니까 민주당에서는요, 무죄 여론전이 지금 노골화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강성 친명 모임인 더민주 전국 혁신회의는요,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가 있는 다음 달 15일에 서울중앙지방법원 앞에서 대규모 집회를 열겠다고 지금 예고하고 있습니다. 특히 윤종군 민주당 원내대변인은요, 어제 페이스북에 이 대표 무죄 판결 촉구 탄원 서명 링크를 첨부하고 주변의 모든 분들께 참여해 달라고 지금 독려하고 나서고 있습니다. 지금 국회에서는요, 이 대표가 무죄를 주장하는 토론회 그리고 간담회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대표 사법 리스크 방어에 지금 민주당이 총 동원하는 것은 그 자체가 불성사납습니다. 지금 민주당이 지금 170석이죠. 야당의 총 의원이 지금 192석이고요. 국민의힘이 지금 108석인데 이렇게 야당의 의석수를 앞세워 가지고요, 법원에 대한 압박 수위를 지금 최대치로 끌어올리고 있다는 점입니다. 지금 최근에 서울지방법원과 서울고등법원에 대한 국회 법사위원회 국정감사에서요, 민주당의 소속 법사위원들은 이 대표가 범죄 혐의가 입증되지 않고 있다고 지금 총공세를 펼치고 있습니다. 지금 법사위원회는요, 이재명 대표의 어떤 사설 로펌이 아니냐 이런 비판이 나올 정도입니다. 여러분, 이건 어디까지나 명백한 재판 개입입니다. 이래서 삼권 분립이 무너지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나라는 삼권 분립 아닙니까? 입법부에서 제정한 법을 행정부가 집행하면 그 집행한 것이 제대로 됐는가 안 됐는가 검증하는 것은 사법부가 판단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입법부에서 사법부까지 이렇게 제재 조치를 가하고 말이죠. 이렇게 재판에 개입한다는 것은 완전 삼권 분립이 붕괴된다고 보는 것입니다.
오직하면 말이죠. 서울고등법원장인 윤준 원장이 법관 입장에서 상당히 비감한 생각이 든다고 말했겠습니까? 법원을 믿지 못해 압력으로 빛을 행동하는 것은 삼가해달라고 개탄했습니다. 게다가 유죄가 나오면 재판부 탄핵도 불사할 것이다, 이런 말까지 나오고 있으니 정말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분통이 터질 지경입니다. 민주당은 이 대표의 무죄를 확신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민주당이 이렇게 무리수를 두는 것은 이 대표의 유죄 판결을 피할 수 없는 위기감이 깔려 있다는 반증이 아닐까요? 네? 그런데 왜 이렇게 나서냐 이 말이죠. 네. 무죄를 그토록 확신한다면 굳이 여론전을 강행할 이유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렇죠. 이재명 대표가 본인 스스로가 무죄를 주장한다면 더불어민주당에서 많은 의원들이나 국민들의 어떤 봉기를 일으키려고 하는 그런 작전을 해서는 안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 대표가 억울한 피해자인 양 여론몰이를 해도 국민들이 고지고대로 믿지는 않을 것입니다. 의문이 가는 것입니다. 국민들은 이재명 대표 때문에 스트레스가 이만저만 아닙니다. 어느 때는 밤잠을 설칠 때도 있습니다. 여러분, 더불어민주당에서 판사를 겁박한다고 재판 결과가 뒤바뀔 정도로 우리나라의 사법부 수준이 그렇게 낮을 일은 없을 것입니다. 이 대표 방탄에 대한 집착은 되레 그의 사법 리스크에 대한 국민의 유죄 심증만 키울 뿐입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의 모든 국민은 남녀노소 직위 여하를 막론하고 법 앞에 평등해야 합니다. 아무리 이재명 대표가 유력한 차기 대선 후보자라 하더라도 법 위에서는 절대로 군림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판결이 정치 상황과 협박에 휘둘린다면 법치주의는 물론 민주주의의 근간이 무너지는 것입니다. 민주당이 책임있는 공당이라면 법원을 압박하는 것은 반법치 행태를 당장 그만두어야 할 것입니다. 일반 국민들처럼 조용히 판결을 기다리는 것이 민주주의를 지키는 올바른 자세가 아닐까요? 다음 달 사법부 판결에 대한민국의 미래가 달려 있습니다. 담당 재판부는 양심에 따라 법과 원칙에 따라 흔들림 없는 판결이 이루어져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더불어 이런 15일과 25일 날 이재명 선거법과 이중교사 재판을 과거에 이명박 대통령과 박근혜 대통령이 방송에 다 국민들에게 알리는 것처럼 이번에도 이재명 대표의 1심 판결도 모든 국민들에게 방송을 통해서 알릴 필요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